전상계에 도전하는 역대급 하드코어 미션 이벤트 배그의 신!
반갑네. 나는 수다의 신 서한결이라 하네.
나는 여신 정나은이요.
여신 맞으시오?
맞소.
<clears throat> 과도한 컨셉으로 약간 시청에 좀 불편함이 좀 있을 수 있어. 그 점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소.
방송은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투가 무엇이오?
좋겠소.
지금 인간들이 지금 신계에 도전을 한다는 이런 흉흉한 소문이 있는데
<laughs>
웃지 마시오. 어, 신계에 도전하는 첫 번째 도전자를 한번 모셔보겠소. 바로 더 해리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배그 방송을 하고 있는 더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허, 반갑소.
몸풀기의 시간은 생존의 달인이요. 생존의 달인은 총 세 라운드로 이어지는데 각 경기마다 정해진 미션 성공 후에 치킨을 먹을 시에 배그의 신에 도전할 때 킬수 뽑기 기회를 한 번씩 더 드리겠소.
자, 시작 눌러주시오. 자, 우리 그 더헬 도전자. 약간 그 뭐 자기만의 전략 같은 거 좀 뽐내주시오.
영업 비밀인데요.
음, 영업.
아, 영업하시오.
예.
우리 신한테 지금 영업
어허.
무슨 말씀이시오? 한번 결.
<laughs> 아, 자꾸 아까부터 날 보고 웃는데.
예, 이, 이, 이쪽 안 보이시네.
자, 경기 시작돼서 첫 번째 생존의 달인 미션이요.
뭐 어떻게 비켄디에서 가장 좋아하는 총이 따로 있습니까?
그냥 그, 어, 엠 사일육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써야 할 총이기도 한데 비켄디에서 진짜 정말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음,
음.
배그의 신이라는 것은 사실 어, 사람 있네요.
어, 지켜보겠습니다. 오, 오, 뭐 일 킬 정도는 나도 좀 뭐 이렇게 쉽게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
어떤 것 같아요?
어, 어, 음, 아직 기다려보시오.
어, 어, 바로 이 킬입니다, 수다이 씨.
이 킬은 저도 하는 수치요. 우선 이 킬을 했어. 뭐 근데 킬수가 상관이 없는 판이야. 왜 자꾸 수염을 만지시오, 여신?
아, 죄송한데 수명이 떨어질 것 같소.
지금 그 지상열 씨, 아니 그 G, 지삼 어, 마음에 드는 총이요?
예. 지상열 씨 좋죠.
어, 평상시에 뭐 좋아하는 총기 중에 하나요?
어허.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음, 음,
엠 사일육을 제일 좋아한다니까 다 못 들으셨습니까, 신님?
음.
예?
어디
수다이 신이라
인간의
감히
그랬어.
말을 좀, 예?
나는 수다의 신이요.
인간의 말을 좀 귀담아 들어줄 줄 아는 신이 되셔야죠. 예?
수다이 씨는 말할 줄밖에 모르.
아, 그렇습니까?
들을 줄 잘 모르.
음, 알겠소.
이해바라고.
투머치 토커인 걸로 확인.
네.
그렇죠.
어, 근데 밥을, 여기서 밥을 준 지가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배에 가스가 차갖고 화장실이 굉장히 급한데 지금 캐릭터는 지금 화장실에 있는데 저도 화장실 가고 싶어요.
그 방송 중에 화장실을 간 그 도전자는 여태까지 한 명도 없었어.
첫 방송이니까 당연히 없겠죠.
아, 아니 그 기존 방송에도 말이요.
아, 그렇습니까?
그, 자꾸
자꾸 부들부들하지 마시오.
음,
한낱 인간한테 흔들리지 마시오.
죄송한데 좀 이따가 제가 긴장 많이 해갖고 쳤을 때 그 셀 수도 있으니까 코를 잘 막아주세요.
음, 알겠어. 편하게 하시오. 우리는 어, 신이라서 냄새가 나지 않소.
수다의 신, 자리를 바꾸는 게 어떻소?
우리는 신이요. 우리는 신이라서 냄새가 나지 않소. 삼 킬 기록했어.
어, 지금 채팅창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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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앉아있네. 와.
아, 이야, 이거 첫 번째 미션은 실패요.
아예 안 보이네.
실패해요.
나 왜 여기 있어? 난 이동하겠어.
아, 아, 빨리 가.
그래서 우리 더헬 도전자의 생존의 달인 미션 첫 번째 시간은 실패요. 아직까지 우리 첫 번째 경기에서는 우리 그 도전자가 아직까지는 뭐 배그의 신에 도전할 만한 뭐 이렇게 이렇다 할 모습들을 보여줬다고 하기엔 좀 힘들지 않겠네.
맞습니다.
뭐야?
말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네.
아, 이 친구 진짜 나 귀찮게 할래? 그런 거 괜찮은데 진짜 저격 좀 그만해라. 좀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니, 친구야. 그래서 안 나와요, 저거.
좋소. 오!
나 있다?
나, 나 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그러고 보니까 도핑 지금 아홉 번 남았는데 일곱 개 모자르네요. 킬을 더 할 수밖에 없구나.
일곱 개.
아유, 되게 미션 누가 걸었는지 어떤 분이 기획하셨는지 참 알맞게 잘했네.
음.
아, 어떤 신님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좋습니다.
근데 배, 배그의 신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자리가 아니오.
예. 아, 예.
음.
어, 경기 추방됐다.
좋소.
나이스.
어허.
어허.
나이스, 나이스.
어허. 이것이 바로 소통의 방송 아니겠소?
맞습니다. 이렇게 빨리 될 줄이야.
어허. 사실은 몰랐겠지만 또 내가 이렇게 또 신이로서 이렇게.
가만히 계시오.
알겠어. 음.
추방의, 추방의 신이, 예, 있나 봅니다.
어, 그렇, 그렇지요.
어허.
주방의 신이 또 함께하고 있어.
아, 추방의 신님, 아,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아, 좋아요.
음, 어, 좋소.
이거 질 뻔했네.
어.
이 킬을. 어, 저, 그 상대방도 굉장히 좀 실력자였어.
어? 게임이고 나발이고 진짜 화장실 가고 싶다. <laughs> 다섯 시 반에 밥을 주시더라고요. 예. 이거 다 계획하신 거죠, 지금?
배달이 좀 늦었어. 배달에 좀 배, 아니, 좀 문제가 있었어.
예? 이거 다 계획하신 거죠? 아니,
정말로 그 위기 상황 때는 손을 번쩍 들고 다녀오시오.
맞습니다.
아, 진짜. 아.
소통방송이요. 편하게 채팅을 쳐주시오.
이거 나가야 되니까. 아, 웃, 웃고 싶으시면 웃으세요.
무슨 소리요?
괜찮아요.
신은 웃지 않소.
누구는 웃음 참고 누구는 큰 거 참고 아주 그냥 참, 참기 챌린지네 이거. 여기가 최선이다.
좋은 자리를 잡은 것 같소.
이쪽에 한 명. 어, 나이스. 보내주고 차에 탄 친구는 죽었고 앞에 한 명 있고 왼쪽 중에 한 명 있겠구나. 이 친구가 죽었으니까 여기 되게 위험한 자리겠다. 이거만 빠르게 먹고 이쪽 체크. 그럼 여기 뒤에 있겠지? 없나? 없나 본데? 그럼 이 친구가 죽은 이유가 여기 오른쪽 친구 때문인가? 그게 높을, 높은 가능성인데? 아이고야. 뒤였구나. 그럼 나 양각인데? 응? 아하. 폭이 왜 일로 떨어지냐? 뒤쪽으로 능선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아이고야.
아, 저, 어, 어, 치킨을 먹었어!
축하드리오.
우리 더헬!
미션 성공과 함께 다녀오시오!
성공! 빨리 다녀오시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따가 배그의 신 도전할 때 킬 추첨을 마이크를 아하 마이크를 이제 어, 편하게 다녀오시오.
화장실에 마이크를 타고 갈 뻔했어.
어, 계획에 없던 일이 좀 발생돼서 어쨌든 아 왔어.
어, 오셨습니다.
고생했어. 편하게 앉아주시오.
오셨습니다.
자, 소감 한번 들어보겠소.
어떤 소감입니까?
아, 그 아까 그 미션 성공한 소감을 말씀드리는 것이요.
<laughs> 아, 예. 어떻습니까?
시원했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예.
아하, 좋았어.
아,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좋았고. 배그의 신의 첫 번째 도전하는 도전자요. 도전의 준비가 됐다면 큰 소리로 도전을 외쳐주시오.
아. <laughs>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소통방송이요.